이 자기 자식을 불에 태워서 동성애하고 막 사탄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사람, 불신자 가정하고 이스라엘 사람하고 결혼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져? 어떤 일이 벌어져? 동성애도 해야 되고 자식 낳아서 불에 태워서 사탄 숭배, 우상 숭배도 해야 되고. 그래 안 그래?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그런 새끼들을, 마귀 새끼들을 낳는 그런 민족이 되어가는 거야. 그래서 결혼을 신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하나님을 믿는 형제와 자매가 둘이 한 몸을 이뤄라. 어떻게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성전과 사탄을 숭배하는, 응? 귀신을 몸담고 있는 그 불신자하고 어떻게 바알이 하나님의 성전하고 한 몸이 될 수가 있냐. 이렇게까지 말씀하셔. 우리 몸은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우리와 연합되어 있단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함께 계신다. 살고 계신단 말이야. 메노, 헬라말로 집을 짓고 살다. 정말 우리와 한 몸으로 연합되어 계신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연합되어 있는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 안 믿는 불신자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 있고 세상 권세가 많다 해도 가면 돼, 안 돼? 가면 돼, 안 돼? 절대 가면 안 되는 거야. 가면 지옥이야, 그냥. 은총이, 알겠나? 은혜, 예은이 있어.
일어나.
너희들은 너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너희들이 하나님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아무 사람이나 많은 사람들이 너희, 너희 안에는 예수의 빛을 보고 너희의 지혜와 지식과 인격과 품성과 예수를 닮는 그 예수의 향기 때문에 꽃들도 벌들도 향기가 나고 꿀이 있으면 모이잖아. 하나님의 사람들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그 예수의 생명의 향기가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사랑하고 막 올린단 말이야. 그렇다고 아무나 결혼하면 안 된다. 지수도 마찬가지. 하나님 믿는 사람하고 결혼해야 돼. 불신자하고 결혼했다는 그냥 마귀 새끼 나오고 다 지옥 가는 거야. 알겠나? 만일 여러분이 그들과 그 불신자들하고 결혼하게 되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들의 유혹에 빠져. 어떤 유혹에? 동성애도 하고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응? 또 뭐해? 새끼 낳아서 불태워서 막, 어? 우상숭배도 하고 별의별 짓 다 한단 말이야. 딱 나오잖아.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들의 유혹에 빠져 여호와를 떠나고 결론적으로는 사탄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떠나게 한단 말이야. 여호와를 떠나고 예수님 떠나고 다른 신들을, 우상을 섬기게 될 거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노하셔서 진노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즉시 멸망시켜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선, 책임, 우리가 선택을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생명과 평안과 번영과 축복이 있는데 사탄을 따라, 지금 현대 봐봐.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 봐봐. 전 세계 공산주의 국가들 보라고. 자유가 없고 예배가 없고, 응? 찢어지게 가난하잖아. 국가 권력이 사람을 그냥, 응? 쉽게 쉽게 죽이잖아. 그래 안 그래?
예수님 믿고 예배만 드려도 그냥 고문하고 그냥 처참하게 죽이잖아, 고문해서. 그래 안 그래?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과 사탄을 숭배하는 불신자들하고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사탄이 전쟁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큰 배경에서 하나님 믿는 예수를 모시고 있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끼리 결혼해야 된다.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야. 알겠나? 은총이 이제 대학 가고 유학 가고 박사학위 받고 신학, 어? 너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 은혜도 마찬가지고 예은도 마찬가지고 많은, 어? 우리 성도 지수도 마찬가지고 많은 선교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공부하게 했는데 마음을 함부로 막 주면 안 돼. 알겠지? 오직 예수님께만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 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 우상 숭배하는 사탄 숭배하는 그 제단을 헐어버리고 그들이 섬기는 돌기둥의 우상을 깨트려버리고 아세라 여신상과 조각한 우상들을 모조리 다 찍어서 불에 태워 버리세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말이야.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거룩하면 카도시, 자르다, 구별됐다는 거야. 전 세계 많은 나라와 백성 중에서 딱 가장 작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했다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야. 여호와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민족 가운데서 여러분을 선택하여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택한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은 모든 민족, 전 세계 민족들 가운데 가장 조그만 민족입니다. 그 지도 봐봐요. 왼쪽에 애굽은 엄청 한 백 배는 커. 이스라엘은 코딱지만 해. 그래 안 그래요? 전 세계 중에 가장 작은 민족을 선택했어. 아브라함, 이스라엘. 여러분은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작은 민족이에요. 여호와께서는 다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어떻게 하시고? 사랑하시고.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몸을 찢어서 십자가에 예수님을 내어주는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의 순종의 사랑, 어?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에, 그 십자가의 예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그 성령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작은 민족이에요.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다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조상이 누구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신, 약속하시잖아. 내가, 내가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주겠다. 그리고 어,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 예수님, 구원자를 약속하시고 왕들을 약속하시고, 할렐루야. 계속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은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작 조그만 민족이에요. 여호와께서는 다만 여러분을 첫 번째 사랑하셨고 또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큰 하나님의 능력과 놀라운 하나님의 이 기적으로 애굽 왕 바로의 노예 생활에서 여러분을 구출해 내셨어요. 구원해 주셨어요. 몇 년 동안 노예 생활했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거의 오 세대야, 오 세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들겨 맞으면서 예배도 못 드리고 얼마나 울부짖어 기도하면서 눈물 흘리며 자유가 없고 예배가 없고 노예로 사는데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워. 은총이, 예은이, 너 몸에다가 막 쇠사슬 묶어놓고 막 채찍 때리면서 빨리 빨리 볏짚을 써라! 쫙 막 때리고 벽돌을 빨리 네모나게 만들어 은총이! 쫙! 쫙! 예은이 가지고 빨리 지푸라기 주워와! 쫙 때리고, 응? 아빠한테 가가지고 저 빨리 벽돌 구운 거 빨리 저기 빨리 저 어? 벽돌 구워라 빨리 피라미드 만들어! 쫙 하고, 응? 엄마 빨리 가서 벽돌 그 어? 싼 거 빨리 그 어? 미장해! 막 때리고 막 할머니 칠십 세대 막 어? 이 노인네가 빨리빨리 안 한다고 빨리빨리 이거? 그게 하루 이틀 해야지. 사백삼십 년이야. 봐봐. 하루 이틀 맞아야 두들겨 맞아야지. 사백삼십 년 동안 두들겨 맞았다니까. 자유도 없이 예배도 없이 두들겨 맞으면서 눈물 흘리면서. 노예, 노예가 뭔지 알지? 자유가 없어. 불쌍해 안 불쌍해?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불쌍한 이스라엘을 어떻게 했어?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 탈출시켜서 지금 가나안 땅을 딱 주셨잖아. 그 과정들을 봐봐. 믿음이 필요하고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 함께 하시면 필승의 은혜가 있지만 믿지 않으면 심판과 멸망과 응? 고통밖에 없어. 지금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은 자녀들은 예수를 똑바로 바라보고 똑바로 믿고 똑바로 그분의 말씀하신 전도와 세계 선교, 영혼을 살리려고 하는 인생의 목적이 예수가 분명히 해야 돼. 그러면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우리 인생 모든 전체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평안과 번영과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과 영혼의 열매들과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령한 바라크, 마카리오스, 천국에 속한 신령한 것들로 땅에 기름진 것, 천국에 속한 신령한, 응? 구원의 복, 은혜들, 능력들을 막 부어주신다.
아멘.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예수님 잘 믿어봐요 한번. 응?
자, 여호와께서는 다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큰 능력과 놀라운 기적으로 애굽 왕 바로의 노예 생활에서 여러분을 구출해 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만이 많이 많이 유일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명심하세요. 마음심.
아멘.
아주 명심이 뭐예요? 아주 그냥 까먹지 말라는 거예요. 굳게 마음에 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이 나를 노예에서 어? 사단의 권세에서 나를 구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고 자유와 예배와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다.
아멘.
명심해라. 너를 구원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명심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만이 유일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명심하세요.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사랑하고 엔톨레 하나님의 지시와 규례와 명령 성경을 지키는 자에게는 약속한 대로 천대까지 사랑을 베푸십니다.
아멘.
우리가 한순자 할머니 일 대, 인서진 전사님 이 대, 양일의 목사님 삼 대, 은초연의 이연의 사 대, 사 대잖아. 예수 잘 믿어봐. 그럼 하나님이 천대, 지금 사 대에서 있잖아. 우리가 천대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잖아.
아멘.
응? 천대까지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아멘.
사랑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엄청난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 사랑이.
아멘.
그냥 모든 사단의 역사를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축복해주시고 평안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준비하지 않은, 우리가 노력하지 아니하는, 응?
아멘.
내게 속하지 아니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늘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은혜 그래 안 그래? 내려봐. 그래 안 그래? 아빠가 은혜가 춘천에서 밥을 먹자 그랬는데 또 시큰둥하고 뭐 아무거나 먹어 어, 어, 뭐 이러고 있길래 너에게 사랑을 아빠가 은혜를 사랑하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네가 또 응? 아웃백을 좋아하잖아. 그래서 굳이 갔어. <laughs> 그러니까 맛있게 먹었어? 그래, 그 아웃백에 은혜를 주시는 분이 그 누구야? 아빠 등 뒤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야. 그분이 물질을 주시고, 어? 기름, 응? 기름도 주시고 차도 주시고 돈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 안 그래?
너무 이렇게
이게 거미줄처럼 연결돼 있어. 예수를 믿으면 그분의 사랑 안에서 너희들이 먹고 마시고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다 녹아져 있다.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신다잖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렇게 그 헬라말로 끊이지 아니하는 은혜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인데 은혜 위에 은혜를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좋아 안 좋아?
좋아요.
너무 좋은 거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한데 너무너무 감사한 거야.
아멘.
작은 신음에도 고통에도 응답해 주시고 그분의 사랑이 너무너무 좋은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요새 아이들이 성경을 막 쓰더라고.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하죠. 아주 그냥 달달 외워버려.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and the Word was with God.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 로고스는 곧 God! 하나님이시니라. 막 달달달달 외워버려. 어? 그래서 나중에 대통령도 될 수 있고 목사가 될 수도 있고, 응? 장관도 될 수 있고, 전 세계 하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 세계에 선포할 수 있는 영향력이 있는 하나님의 모세 같은 주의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 엔톨레 하나님의 지시와 규례와 명령 성경을 지키는 자가 중에 지키는 자는 약속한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고 약속한 대로 천대까지 사랑을 베푸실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성경을 덮어놓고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거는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하는 사람들이야. 술 먹고 담배 피고 혼전 성관계하고 이혼하고 동성애하고, 어? 조상 귀신, 귀신 숭배하고 우상 숭배하고, 어? 예배 안 드리고 기도 안 하고 선교 안 하고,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을 안 해주셔. 사랑할 수가 없어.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주저하지 않고 당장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모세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스라엘 이백삼십만 명 열두 지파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이 모든 법과 규정을, 이 성경을 지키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약속하신 말씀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성령으로 덮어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경배와 찬양과 국제학교, 무디 성경학교처럼 이곳에서 하나님 천명의 어, 주의 백성들을 선교사를 보내주시옵소서. 저희가 잘 키워서 함께 전 세계에 보낼 수 있는 천명의 하나님 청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주 앞에 헌신된 주의 종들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경배와 찬양과 특별히 국제학교를 통해서 학교를 통해서 전 세계에 하나님 주의 종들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또 천명을 보내고 난 다음에 또 천명, 또 천명, 또 천명 계속해서 전 세계에 보낼 수 있는 하나님 이곳이 세계 선교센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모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또 수련회를 잘 마치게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왔던 교회들이 꼭 예수님, 많은 친구들이 예수님 만나고 또 주님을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 저희 교회가 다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많은 또 물질과 또 많은 사람들도 주님 함께 보내주시옵소서. 또 주님 하나님 말씀대로 또 잘 지키며 살아가는 태초교회 되게 하시고 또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주님 앞에 물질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 감사함으로 드리오니 기쁘게 받으시고 이 물질이 영혼구원과 교회 위해 사용되게 하시고 드린 자에게 더 많은 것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찬양하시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아니, 다른 사람.
온 세상 위하여 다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두 개 아니야? 두 개 아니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아멘. 감사한 금사 사모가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수련회를 잘 섬기고 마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미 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태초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성신 전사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양예은 하나님 사랑해요 하트. 예수님 오늘도 주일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왕 하트 별 있습니다. 스티커. 양예은 어, 우리 강재수 청년 저와 사모가 드리고요. 전사님 은총이 은혜 드렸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감사 예물과 또 주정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조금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세요. 우리가 전 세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천삼백 개의 그 미전도 종족, 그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꼭 증거할 수 있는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음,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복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제 총선이 앞에 있습니다.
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들을 뽑아주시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복음과 교회를 지켜주시고 불신자들이 속히 예수 믿지 아니하는 죄, 지옥 가는 죄 회개하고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이 예수를 바라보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세계 선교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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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겨울 수련회가 일, 이월 달 끝나고 이제 음, 오월 달에 봄 수련회와 여름 수련회가 또 예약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이억을 주시옵소서. 작년에 사억을 주셨는데 올해 십억을 주시면 십억에 하나님 십억, 십일억 또, 어, 대출을 또 공사대금을 갖고 한 인력을 가지고 세계 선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음, 음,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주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복음의 빛 외에는 빚진 것이 없이 도와주시고 우리가 선교 나갈 수 있는 길 열어주시옵소서.
음, 음, 음,
또 경배와 찬양과 국제학교를 준비합니다. 하나님 보내주시고 세계 선교사가 될 수 있는 천 명을 제일 기를 뽑아 보내주시옵소서.
음, 음, 음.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은총이 하나님의 엔톨레 지시와 규례와 명령 말씀을 믿고 지키되 전 세계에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사천삼백 미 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선교하기를 소망하는 태초교회와 이 땅의 모든 예수님의 몸된 교회 머리 위에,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